한 명, 한 명
이거 죽일 수 있어요.
어, 나이스.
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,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마?
이뤄졌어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십일로야?
이십.
나이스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아저씨 스파이크 쪽으로 가서 사 번 키. 계속 꾹 눌러요, 꾹. 거기서 한번 연타 눌러주고.
클럿!
같이, 나이스. 뒤, 거기 보인다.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비팀 승.
와, 졌어요. 졌어요. 쫄려가지고 졌어요, 이 아저씨.
네, 아까, 예. 와, 와, 너무 잘. 아이고, 뽀로, 뽀로, 뽀로.
어? 네.
스파이크 설치.
진짜 장난 없다는 거죠? 제트씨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역습 써가지고 뒤로 왔어. 해체하다가.
펑.
요?
잘못이긴 한데. 아, 안 된다.
어.
아니, 아니야. 빨리 죽여.
기운내!
반칙. 아이고.